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보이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죠. 여러 가지 마음이 안 좋았던 일들도 있었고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제가 위로받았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보다는 영웅님의 좀 재밌는 이야기들, 즐거운 소식들, 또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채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복귀 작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복귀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 그저께 올라온 이 사진이 있죠. 이 사진을 저 뮤직통만의 시선으로 철저하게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사소한 걸로 컨텐츠가 될까 싶기도 하지만 영웅님의 이야기니까 사소한 것도 의미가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틀 전에 영웅님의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 이런 사진이 올라왔죠. 정말 바쁜 스케줄이겠지만 잊지 않고 이렇게 공식 계정에 꼬박꼬박 하나씩 하나씩 사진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진을 보며 이야기할 건데요. 먼저 이곳이 어디냐 하면 사진을 좀 확대해서 볼게요. 사진을 좀 확대해서 보면 여기에 교수곱창, 여기 교수곱창, 여기 숨겨져 있겠지만 교수곱창, 교수곱창처럼 이렇게 써있죠. 교수곱창이라는 곳입니다. 어휴, 여기 사람이 있네요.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분명히 이 눈빛은 영웅님을 알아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 반대 글씨긴 한데 넌 곱창을 좋아하고 난 그런, 이 뒤에 글씨가 좀 잘렸죠? 그렇다면 네이버에다가 교수곱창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교수곱창이 나오죠? 서교동입니다. 들어가서 거리뷰로 한번 보면요. 이렇게 교수곱창이 나옵니다. 잘렸었죠? 교수곱창, 세로로 교수곱창이라고 있었고, 예, 여기에 교수곱창처럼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잘렸었던 글씨가 다 나오죠. 넌 곱창을 좋아하고 난 그런 너를 좋아하고. 자, 그렇다면 교수곱창 맞은편에는 어떤 곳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영웅님이 찍었었던 이 거울입니다. 이 거울. 이 거울. 여기 보이시죠? 이 거울. 이 거울이고 이 주위에 이렇게 여기가 커튼이 있죠. 바로 여기가 어디냐? 이쪽을 보면 홍대 네컷이라고 있죠? 네이버에 홍대 네컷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셀프 데어 스튜디오라고 되어져 있지만 여기는 스티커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이 홍대 네컷 쪽, 요 쪽을 보면 아주 젊은이들이 엄청나게 많은 hot place예요. 여기 홍익문화공원 있죠? 여기는 흔히 말해서 홍대 놀이터라고 불리는 곳인데 정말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 영웅님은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홍대를 다닌다니 정말 재밌네요. 마치 막 유명한 연예인 뭐 이런 분들이 그냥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 느낌이랄까요? 여기 사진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여기를 보면 여기에 후드티를 입었고 백팩을 맸어요. 영웅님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착장의 느낌으로 봐서는 아마도 동료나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스텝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영웅님의 착장, 패션에 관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먼저 요 휴대폰 이렇게 확대를 해봐도 요즘 휴대폰은 그냥 전부 이렇게 네모내가지고 이게 무슨 아이폰인지 갤럭시 핸드폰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전에 영웅님은 갤럭시 핸드폰을 썼었는데요. 또 최근에 올라온 사진을 보면요, 이렇게 아이폰 13 프로로 기종을 바꾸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휴대폰은 분명히 아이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varsity 자켓, 이 varsity 자켓은요, 이것도 올해 2월경에 인스타에 올리신 사진을 볼게요. 요 사진입니다. 요 사진에 요 자켓, 요 자켓이 바로 이번에 입었었던 varsity 자켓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지나가는 그때쯤에 입었었던 것들을 가을이 돼서 또 꺼내서 입은 거예요. 요 이미지를 올리면서 미주알, 고주알, 모래알이라고 여기 모래알들이 막 있는데 이렇게 센스 있게 글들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varsity 자켓의 정체는 바로 골스튜디오 FC varsity 패딩 자켓 블랙입니다. 똑같은 디자인이죠. 뒤엔 이렇게 골스튜디오 풋볼 클럽이라고 써 있습니다. 사실 영웅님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골스튜디오 단골 손님입니다. 솔직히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영웅님한테 옷이나 액세서리를 협찬하려고 노력을 할 테지만 영웅님은 다른 연예인들에 비해서 옷 협찬을 거의 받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골스튜디오는 축구 문화를 바탕으로 탄생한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축구를 좋아하는 영웅님에게 여러 가지 몇몇 아이템들을 협찬을 했고 그것을 영웅님이 잘 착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요 패딩도 골스튜디오 거고요. 요 패딩, 요 쇼 패딩도 골스튜디오 겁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년 KBS 송년 콘서트 We Are Hero behind 영상에서 입고 나왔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골스튜디오 맨투맨 티, 심지어 골스튜디오 슬리퍼까지, 여기 슬리퍼 보이시죠? 여기 자세히 보면 골스튜디오라고 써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던 사진인데요. 여기에 보면 임영광 씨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귀여우시네요. 대학생이신 것 같은데 응원합니다. 샵 임영광.
샵 모르는 분, 샵 닮았나? 아, 이 슬리퍼는 영웅님이 아니라 영광군에게 협찬한 제품이네요. <laughs> 제가 착각했습니다. 아, 영광군, 지금은 군대가 있죠? 콘서트에서 봤던 영광군이 생각납니다. 군생활 잘하시고 휴가 나오면 꼭 얼굴 보여주세요. 자, 이번엔 바지입니다. 여기 딱 브랜드 이름이 보이죠? 갤러리 디파트먼트라는 브랜드인데요. 요즘 가장 힙하다고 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개인적으로 영웅님은 참 소탈한 성격이지만 또 굉장히 센스 있는 타입이라 무조건적으로 막 핫한 거, 막 유행하는 거, 막 따라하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힙한 게 뭔지 알고 그런 것을 좀 취하는 그런 타입인 것 같습니다. 갤러리 디파트먼트라는 브랜드는요, 2018년에 LA를 중심으로 시작된 패션 브랜드인데요. 디자이너 조슈엘 토마스라는 사람이 시작한 브랜드인데, 이 사람은 옷 디자이너가 아니라 원래 본업이 화가였어요. 그러다가 빈티지 의류에 자신의 특별한 핸드 페인팅을 하는 등 빈티지 의류를 리폼하는 그런 것들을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유명해졌고, 지금은 해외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착용하는 그런 힙한 브랜드입니다. 전에 홍대에서 친구들이랑 찍었었던 이 사진, 친구들 사진은 스킵을 했고요. 이 사진을 보면 여기에 갤러리 디파트먼트, 요 디파트하고 점이 써 있습니다. 여기 똑같은 브랜드죠. 갤러리 디파트먼트입니다. 아마도 이 제품이랑 이 바지랑 셋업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예쁘죠? 아, 이 사진을 보여드린 김에 여기 양말 있죠? 이 양말이랑 지금 올라온 이 사진의 이 양말, 요 느낌, 요 느낌. 아마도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 로고가 너무 작아서 이게 어디 제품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마지막 요 신발 이야기입니다. 이 신발은 이 제품인데요. 정확한 명칭은 나이키 에어조단 1 로우 골프 울프 그레이입니다. 미주알 고주알 모래알 요때도 신었었죠. 영웅님은 이렇게 스케줄 할 때가 아니면 참 편안한 복장에 익숙한 아이템을 걸치는 좀 소탈한 성격인 것 같아요. 자, 어떠셨어요? 정말 사소한 사진 한 장인 것 같은데 영웅님의 사진이기 때문에 이야기할 것들이 한가득이죠? 이 사진을 보고 이 정도까지 다 알고 계셨던 분이 있을까요? 손 들어보시면. <laughs> 영웅님이 올려주셨던 과거의 사진들이랑 이렇게 함께 이야기하니까 정말 재밌으셨죠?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